아, 네, 안녕하세요. 방금 제 소개를 해주신 것 같아서 그냥 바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차세대 통신 세션에서 개방형 통신 시대를 열다 Telco Network Open 에이피아이가 가져올 미래와 표준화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할, 할 예정입니다. 제목은 조금 거창하기는 한데 Open 에이피아이가 사실 생소한 개념도 아니고 이제 기술적으로 복잡한 기술 요, 기술을 요하는 개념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Telco Network Open 에이피아이 관련해서 국내 그리고 글로벌에서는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구나라는 관점에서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발표는 네트워크 Open 에이피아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관련된 국내외 표준 동향 그리고 네트워크 에이피아이의 사례, 종류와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네트워크 Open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희 telco 통신 네트워크 망에서는 여러 가지 캐-, 네트워크 capability 그리고 function들이 있습니다. 이제 아래 아이콘에서도 보이는 것처럼 음성 아이엠에스 망 내에서 음성 통화를 하는 call function, 그리고 에스엠에스, 엠엠에스, 알씨에스와 같은 기술을 이용해서 메시지를 전송하는 messaging function과 같은 커뮤니케이션 function들이 있고요. 그리고 가입자 단위의 위치인 location, 인증, 그리고 가입자가 망을 잡고 사용하는 네트워크 품질 정보들이 이제, 네, 이제 네트워크 capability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 저희 통, 잠시만요. 아, 그동안 저희 통신사에서는 이러한 네트, 네트워크 capability와 function들을 가지고 고객들에게 여러 서비스를 제공해 왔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예로 이제 바, SKT에서 제공하는 바로 로밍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국내에서 국내와 해외 간 음성 통화는 요율이 굉장히 높, 높게 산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이제 데이터, 이제 바로 로밍은 데이터망, 즉 데이터 요금제만으로도 이제 국-, 해외에서 국내 간 음성 통화를 제공해 주는 서비스이고요. 이 서비스는 개인의 로밍 상태, 즉 위치 정보가 국내인지 해외인지를 기준으로 활성화가 되고, 이 기술을 가능하게 한 것도 call function인 이제 그, 아, 저 call function을 데이터망에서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해 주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SKT에서는 바로 로밍이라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기존에는 이런 네트워크 캘러 capability를 가지고 이제 내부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만 사용을 했었다면, 이제 이런 capability를 외부로 오픈하는 이제 개방형 통신으로 이제 저희 정책을 가져가고자 합니다.
어, 그리고 이런 오픈을 위해서 표준 인터페이스를 작게는 국내 통신 삼 사 그리고 글로벌한 표준 에이피아이로 통합하여 개발 진입 장벽을 낮추고자 하는 것도 크, 어, 이번 네트워크 오픈 에이피아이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어, 사실 에이피아이라는 것은 여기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용어이고요. 그리고 기존 쓰리피, 쓰리지피피 통신 규격에서도 이제 네트워크 자원을 외부로 exposure하는 시스템들이 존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왼쪽에 파이브지 시스템 아키텍처에서는 Network Exposure Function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기존 엘티이에서도 Service Capability Exposure Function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어, 이런 네트워크 function들이 존재를 했었는데요. 이제 관련 쓰리지피피 표준 문서를 보면 외부 서비스 provider로 오픈하는 구간에 에이피아이가 정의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제 해당 규격이 통신 시스템 담당자들이 작성을 하였다 보니 일반 IT 개발자들이 이해하고 필요한 부분을 찾아내고 그리고 이를 활용해서 서비스화하는 데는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결국 표준화된, 단순하게 표준화된 인터페이스 제공뿐만 아니라 해당 에이피아이를 좀 더 개발자 친화적으로 developer friendly하게 하는 것이 근본 네트워크 오픈 에이피아이의 추진 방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구-, 그 해외 동향으로 가서요. 이제 이를 위한 대표적인 글로벌 프로젝트가 CAMARA 프로젝트입니다. 네트워크 에이피아이를 좀 더 개발자 friendly하게 정의하고 개발자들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에이피아이를 만들어 보자고 만들어진 표준 프로젝트가 해당 CAMARA 프로젝트입니다. 어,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리눅스 파운데이션 산하 글로벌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이십이 년도 이월 설립되어서 어, 삼백구십육 개의 통신사, 이제 vendor사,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들이 협력해서 표준화된 네트워크 에이피아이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스물다섯 건의 에이피아이 working group 표준화 진행 중인데요. 이 CAMARA 프로젝트는 steering committee를 중심으로 이제 그 각 에이피아이들이 working, 개별 working group 형태로 동작을 하게 되며 그 working group 내에서 하나의 에이피아이를 표준화하고 release하는 작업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오른쪽에 실제로 GitHub에 이제 오픈된 어, GitHub repository인데요. 이제 저기 위에 상세히 보시면 CAMARA 프로젝트 내에 SIM swap working group에 working, 그 working group이 있습니다. 이 working group 내에서는 단순히 문서 표준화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개발자들이 직접 코딩을 하면서 YAML 파일 형태로 에이피아이 규격을 이제 에이피아이 규격을 작성하기도 하고 피처 파일 형태로 이제 검증 시나리오들을 정의를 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누구나 접근을 해서 볼 수 있는 오픈소스 프로젝트인데요. 그 대부분의 working group이 통신사에서 먼저 제안한 working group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 즉 개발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먼저 내가 어떤 서비스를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통신사들에서, 통신사에서 이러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걸 먼저 제안을 해서 working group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working group에 직접 참여해서 이 에이피아이 request에 대해서는 어떤 정보도 같이 실어서 response로 응답해주면 좋겠어 라는 의견을 개진해서 실제로 규격에 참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개발자들이 어, 통신사들과 함께 활발하게 참여해서 표준화를 진행하는 working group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왼쪽에 있는 저 사이클은 CAMARA 프로젝트의 에이피아이 release 및 배포 주기를 나타내는 사이클입니다. 크게 spring과 fall 두 개의 meta release 주기로 중심이 되며 어, vendor와 통신사는 lab 환경에서 에이피아이를 구현하고 테스트를 하고 이 에이피아이 release가 실제 환경에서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 CAMARA 프로젝트 내에서 최종 승인이 되면 이를 이제 상용 release 하는 사이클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네, 이 주기는 지속적인 개선과 release 검증을 통해서 이제 CAMARA에서 release하는 에이피아이의 안정성과 성능을 보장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주요한 프로젝트는 GSMA 산하의 Open Gateway입니다. 이제 GSMA 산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제 CAMARA와는 다르게 통신사, 통신사업자들로만 구성 이루어진 이니셔티브입니다. 이제 CAMARA가 좀 더 개별 에이피아이의 표준화에 중점을 두고 진행이 된다면 이 Open Gateway는 이를 상용망에 어떻게 플랫폼 형태로 잘 구축해, 구축할 것인지, 우리 다 같이 상용화를 어떻게 잘 해나갈 것인지에 대해 develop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제 당연한 얘기겠지만 telco 제공 에이피아이 표준화는 얼마나 많은 통신사에서 동일한 표준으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는지가 경쟁력입니다. 이제 예를 들어 에어비앤비에서 가입자의 위치를 얻기 위해 이제 통신사의 위치 관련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제 그럼 SKT나 도이치텔레콤에서는 이 위치 에이피아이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가입자의 위치 획득이 가능한데, 만약에 미국 에이티앤티의 가입자는 동일한, 아, 미국 에이티앤티에서는 동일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해주지 않는다면 그 개발 관점에서는 각 가입자별로 서로 다른 로직을 구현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좀 더 보편적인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에이피아이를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즉 Open Gateway는 통신사들이 우리 다 같이 통신 API 생태계를 넓게 잘 구축해보자 라는 측면의 이니셔티브입니다. 그래서 Open Gateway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게 되면요. 각 API, 각 에이피아이별로 어떤 사업자가 어떤 에이피아이를 상용화하였는지 관리를 하고 있으며 이를 오른쪽과 같이 글로벌 map 형태로 보여줍니다. 현재 Number Verification이라는 에이피아이는 독일, 인도네시아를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상용화가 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Open Gateway는 아까 말씀드린 CAMARA보다는 목적이 좀 더 광범위하기 때문에 이제 저기 왼쪽에 steering group을 중심으로 여러 개의 work stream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실제로 CAMARA와 협업하면서 어떤 에이피아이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상용화를 할 것인지 논의하는 product portfolio work stream이 있고요. 그 또 technical work stream에서는 API 표준뿐만 아니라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기 위한 인증, 그리고 고객의 동의를 얻는 과정, 이런 전반적인 그 기술적인 내용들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usiness stream에서는 사업적인 목적으로 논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이제 해당 그 Open Gateway의 각 stream은 목적에 따라서 CAMARA, 그리고 GSMA 내에 다른 working group, 그리고 TM 포럼 등과도 협력 관계에 있는데요. 어, 글로벌적으로 가장 큰 표준, 그 네트워크 Open 에이피아이를 위한 가장 큰 표준 단체는 아래 GSMA, CAMARA, TM 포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적 자체는 기존에 계속 설명드렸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이제 맨 아랫단에 있는 네트워크 capability인 identity, 파이브지 capa인 AI 데이터, 그리고 보안 관련된 이런 자원들을 이제 상단에 있는 cloud infrastructure에게 어떻게 common한 네트워크 에이피아이로 제공할 것인지를 논의하는 단체가 이 세 개의 단체이고요. 각각에 대해서 중요한 점만 찍고 넘어, 짚고 넘어가면 지에 CAMARA와 같은 경우는 이제 northbound 영역 위쪽으로 제공하는 서비스 에이피아이의 표준화에 좀 더 중점을 둔 프로젝트이고, 아까 말씀드린 GSMA Open Gateway는 northbound의 에이피아이뿐만 아니라 이제 통신 사업자들 간 협력하는 east westbound 영역까지 포괄하는 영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TM 포럼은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단순 서비스 에이피아이뿐만 아니라 에이피아이를 onboarding하고 과금을 하고 모니터링하기 위한 operate용 에이피아이를 표준화하는 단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API 글로벌 표준 단체가 네트워크 Open 에이피아이를 위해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글로벌에서는 더더욱 네트워크 Open API 중요도를 높게 보고 있는데요. 어, 글로벌 통신사에서는 이를 미래 monetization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에스티엘 파트너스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피아이의 종류별 수익 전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가입자의 identity, location에 대한 비중이 높으나 향후 몇 년간 네트워크 퍼포먼스 관련된 API 기여도가 크게 확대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성장 기대를 목표로 에릭슨에서는 일찍이 이십일 년 십일월 보니지라는 API 플랫폼사를 인수를 하였고요. 어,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CAMARA와 Open Gateway 같은 글로벌 협력 프로젝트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올해 구월 에릭슨과 어, 열두 개 글로벌 네트워크 통신사들은 네트워크 에이피아이를 위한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는 것을 공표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저희 국내에서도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올해 팔월 국내 통신 삼 사 SKT, 케이티, 유플러스가 함께 네트워크 Open API 관련 기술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을 하였습니다. 국내에서도 저희가 API 사업을 위해서 다른 기업들을 찾아가 보면 가장 먼저 듣게 되는 문의는 다른 통신사도 제공해? 라는 문의였습니다. 이제 국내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면 통신 삼 사가 동일한 정보를 동일 에이피아이로 제공을 해줘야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TTA 어, 프로젝트 그룹 일일공오에서 모바일 네트워크 Open API 서비스를 위한 어플리케이션과 사업자망 및 사업자 간망 연동이라는 제목으로 올해 TTA 표준을 제정을 하였고 지난 시월 채택이 되었습니다. 이제 올 상반기부터 시작한 표준화는 글로벌 표준 기준으로 총 여섯 개의 에이피아이를 정의했고 국내 사업, 국내 사업에 필요한 부분을 추가 modification 하였습니다. 이제 향후 수요에 따라서 더 많은 에이피아이들을 정의하고 확대해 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럼 방금 말씀드린 저희가 정의한 여섯 개의 에이피아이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모바일 범죄 그리고 보안 관련된 관심도가 높다 보니 최근 국내외에서 가장 중요도가 높다고 생각되어지는 부분은 인증과 보안 영역입니다. 네, 가장 첫 번째는 Number Verification 에이피아이입니다. 어, 이는 다 가입자 번호를 기준으로 네트워크 망에 대한 인증을 수행하는 에이피아이로 단말의 backend 그리고 통신사의 인증 시스템, API 시스템 간 통신으로 진행되는 Silent Authentication 방식입니다.
이제 사용자가 무언가를 입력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에스엠에스 오티피를 인증을 대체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될 것으로 예상하는 에이피아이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SIM swap, device swap 에이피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어, 이는 사용자를 기준으로 최근에 유심 변경 이력이 있었는지, 그리고 단말 임의, 임의기변 이력이 있었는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글로벌의 경우 사용자 개인정보를 가지고 심을 복제하는 보안 사고들이 있어서 핀테크 영역에서 해당 에이피아이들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Device Status는 단말의 망 연결 상태나 로밍 상태 정보를 제공해주는 에이피아이이고, Device Location 에이피아이는 좀 더 구체적으로 가입자의 위치 정보를 위경도 형태로 알려주는 에이피아이입니다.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앞서 설명드린 바로 로밍과 같이 로밍 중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도 있고, 사용자들의 위치에 따라서 개개인에게 fit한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에이피아이들도 핀테크 영역에서 비정상 거래를 탐지하는 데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갑자기 기존 생활 반경이 아닌 곳에서의 거래는 의심스러운 거래로 어, 탐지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어, 앞에 SIM swap부터 device location 에이피아이까지는 정확하게 가입자의 정상 유무를 나타내주는 에이피아이는 아닙니다. 이제 다만 의심스러운 거래를 확인하는 여러 힌트 중 하나가 될 수 있으며, 해당 에이피아이들로 획득한 정보들을 조합하여 온라인 금융거래 중 의심스러운 거래나 거래가 확인이 되면 좀 더 인증을 강화하는 형태, 형태로 fraud detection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가장 마지막은 Quality on Demand인데요. 앞서 수익 부분에서 설명드렸던 어, 현재보다는 미래에 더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네트워크 퍼포먼스 영역의 API 중 하나입니다. 큐오디라고도 불리는 Quality on Demand는 어플리케이션이 네트워크 품질의 일정, 일정 수준을 보장해주는 에이피아이로 어, 향후 더 많은 throughput과 더, 더 낮은 jitter를 요구하는 미래 산업 등에 활용될 전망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현재 기준으로 가장 활용도가 높은 에이피아이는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인증 보안 관련된 에이피아이입니다. 금년도 통신 삼 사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기업은행과 보이스피싱 예방 협력 사업 추진을 위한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이제 뒤에 보시면은 고객 보호 강화 솔루션 서비스 도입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이는 기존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인증인 패스 인증을 강화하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단계별 인증 중 첫 번째 단계가 기존의 path에서 수행하는 인증이고요. 이제 여기에 Network Open 에이피아이의 정보와 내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좀 더 강화된 인증 정보를 제공해주는 에이피아이, 아, 제공해주는 인증이 이, 이 단계 additional 본인 점유 인증입니다. 현재는 명의자 정보와 단말 정보에 대한 일치 여부만 단순하게 확인을 했었는데요. 이 가입자의 단말이 정말 이 단말이 맞는지 device swap이나 SIM swap 에이피아이의 이력들을 보면서 이 단말이 탈취당한 인, 이력이 있을지 체크도 하고 위치 정보를 통해서 타인의 단말이나 회선을 cheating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확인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네. 어, 이는 Network Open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게 되는 하나의 예시이고요. 어, 저는 사람들의 생각과 아이디어는 무궁무진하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telco 통신망에서 제공되는 여러 네트워크 에이피아이로 좀 더 가치 있는 서비스들이 창출되기를 바라며 금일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